메리츠증권 이권희 차장과 함께 여러분들의 궁금증 해소해드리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 정말 모처럼 시장의 급락을 또 한번 봤는데 그래도 개인 투자자들은 여전히 또 강하게 사자세를 보여주고 있고 또 이 종목에 대한 관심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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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바로 코로나 수혜주들인데요. 하나씩 한번 저희 섹터 안에서 대장주 확인해 보도록 하죠. 당연히 코로나십구가 확산되면 진단키트에 대한 관심을 키울 수밖에 없는데 그중에서 저희가 대장주로 씨젠을 뽑아봤어요.
네.
근데 오늘 진단키트주 내에서의 주가 흐름만 봤을 때는 대장주가 아니었거든요.
음.
언제 이 역할로 다시 돌아줄 수 있을까요? 투자 포인트 백 점 만점의 점수로 한 줄 코멘트도 같이 주세요.
일단 팔십 점 드리겠고요.
네.
네, 이 분기 실적도 예상보다 좋을 듯.
이 분기 실적에서도 대장 역할 할 듯 팔십 점 주셨습니다.
네. 예.
어, 나, 나름대로 좀 높은 점수라고 생각하는데 근데 오늘만 봤을 때 씨젠이 다른 진단키트주보다 성장 동력이 적은 이유가 있을까요?
예. 음. 음, 음. 성장 동력이라기보다는 좀 덩치가 좀 많이 크죠.
네. 어.
예, 다른 진단주들 보면 시가총액이 뭐 천억대, 이천억대, 삼천억대 뭐 이렇게 있는데, 반면에 씨젠 같은 경우는 지금 뭐 아시겠지만, 예, 시가총액이 이조 구천억, 예, 삼조를 넘어갔다 왔죠.
네네. 어,
그래서 보통 삼조 부근에 있기 때문에 어, 일단 덩어리가 많이 커졌다.
맞아요.
이제 몸집이 많이 커졌기 때문에 빨리 움직이기는 조금 힘들고요. 그 정도 모멘텀을 발휘를 하려면 어, 실적이 나와줘야 된다라는 게 좀 뭐, 뭐 당연한 얘기인 것 같고, 이제 관세청이라든지 이런 쪽에서 이제 자료들이 이제 오월 수출입 동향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이제 나오기 시작을 할 겁니다. 이제 그러면 그 오월 수출입이 어떻게 됐는지, 뭐 그리고 지금 현재 그 코로나십구가 전 세계적인 현상은 예전에도 한번 말씀드린 것 같은데 계속 확시, 확산세에 있습니다.
네.
주요 국가들은 조금 진정이 됐다고 하는데 어제 미국장이 이제 충격을 받았던 이유는 진정이 안 되고 다시 늘어나고 있는 것 같다라는 신호가 나오기 시작하니까 사실은 좀 시장이 좀 과하게 반응을 보인 걸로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씨젠도 역시 그런 측면에서는 그러면 진단키트가 더 팔렸을 거냐 안 팔렸을 거냐라고 봤을 때는 씨젠이 주로 수출하는 회사 나라들 어, 보면 다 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네.
그러니까 관세청 자료가 사월 달 것까지가 나왔었는데 그때 자료를 보면 최고로 일 위, 그러니까 최고로 많이 수입을 한 나라가 어디냐 보면 브라질이었거든요. 근데 브라질 여전히 많이 나오고 있고요. 개발도상국들은 지금 여전히 지금 확진세가 증가, 확진자가 증가하고 있기 때문에 그에 따른 이제 뭐 씨젠뿐만 아니라 진단키트들의 수혜는 계속 이어질 걸로 보고 있는데, 이제 일각에서는 진단키트 원료 가격이 올라가고 뭐 그리고 그러다 보니까 마진율이 줄어드는 거 아니냐, 생각보다 판매가 늘고 있지 않다, 생산량에 제한이 있다, 뭐 이런 얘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예전에도 제가 한번 일전에 말씀드린 게 생산량을 확 늘리긴 좀 어렵지 않겠냐라고 봤는데 뭐 사월, 오월 달 두 달만 해도 엄청나게 많이 팔렸죠.
네.
그러니까 삼, 사월 달에.
음.
예, 그러면 그걸 봤을 때는 사실은 계속 늘리고 있다라는 부분에서는 오히려 어, 더 갈 수 있다라고 좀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네.
씨젠은 지금 이제 한번 좀 다시 봐야 된다. 예.
다시 봐야 된다. 워낙 시총이 큰 종목이기 때문에 상승폭이 적었을 뿐 여전히 대장이다라고 이야기해 주셨습니다. 진단키트 수요 말씀하신 것처럼 끊임없이 이어지고 있거든요. 그럼 현재가 매수해도 될지 가격 전략 세워주세요.
예, 일단 지금 가격은 제가 한번 차트를 보여드리면
네.
어, 굉장히 모양을 좀 이쁘게 만들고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뭐 주식하시는 분들은 되게 이제 좋아하는 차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이제 저점들이 계속 높아지고 있는 상황이죠. 높아지고 있고 여기서 한번 조정을 줬지만 다시 한번 올라가고 있는 중인데, 뭐 전 고점이 한 십사만 원 정도에서 한 두 번 정도 부딪히고 내려왔습니다. 이제 삼월 이십칠일 날 십사만 천사백 원을 갔다 왔고요. 그다음에 오월 십오일 날 스승의 날이죠. 이때도 십사만 원을 찍고 내려왔는데 일단 십사만 원 정도까지는 충분히 반등은 나올 수 있다. 전고점 부근에서 다시 한번 조정이 나오더라도 음. 뭐 오월 수출이 잘 됐다라는 뭐 보도가 나온다든지 아니면 이 분기 실적이 생각보다 어, 좋을 수 있다라는 얘기가 나오기만 해도 사실은 한 십사만 원까지는 충분히 반등은 나올 거다. 예, 보고 있습니다.
네. 매수 가능하면 목표 주가 십사만 원 팔십 점의 높은 점수 받았습니다. 이번에는 마스크로 볼게요. 마스크 안에서는 오공이 가장 큰 상승폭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이십오 퍼센트 급등 보여주면서 앞서 진단키트주들은 지금 다 상승폭 거의 반납을 했는데 오히려 이 종목은 저희가 주제를 뽑을 때보다 더 올랐거든요. 마스크 수출 기다려볼 수 있을지 또 하나의 모멘텀이 있는지 백 점 만점의 점수를 주시죠.
일단 칠십 점 드리고요.
네.
예. 마스크를 다시 주목해야 될 때다.
마스크 다시 주목해야 할 때. 그런데 그 코멘트와 달리 좀 점수는 그리 높진 않거든요. 이유를 하나씩 들어볼게요.
음.
오늘장 마스크주의 전체적인 움직임은 좀 어떻게 보셨나요?
일단 마스크 전체적으로 오공만 좀 과하게 올라오는 모습이고 다른 종목들은 조금 그닥 그렇게 크게 올라오는 모습은 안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걸 보면 결국에는 오공이 좀 많이 빠져 있었고요.
네.
예, 그리고 이제 상대적으로 좀 주가가 많이 조정을 받다 보니까 좀 강하게 올라오는 부분도 있고 시가총액도 작고 그다음에 이제 적고 그다음에 거래량도 좀 뭐 거래도 좀 싸다 보니까 거래도 많이 활발하게 될 수 있기 때문에 이쪽이 좀 많이 몰리지 않았나 싶습니다. 근데 결국에는 뭐 그동안 그 주요국들이 코로나십구가 좀 줄어들었다, 정체됐다 이러면서 좀 그랬는데 마스크 쓰는 문화가 없었습니다, 예전에.
네.
그죠?
그렇죠.
근데 요즘에는 마스크를 다 쓰려고 하고 있죠.
네.
그러니까 지금 만약에 다시 제이 차 웨이브가 와서 환-, 확진자가 더 많이 늘어난다라고 봤을 때 음. 그러면 다시 셧다운을 할 것이냐 말 것이냐 안 할 걸로 보고 있거든요.
네.
굶어 죽느니 차라리 그래도 일을 하는 건 낫다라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보면 결국에는 우리나라 상황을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아, 네.
아마 미국이나 다른 국가들이 아마 우리나라보다 한, 한두 달씩 늦어져 있다고 생각하면 우리나라 국민들 지금 마스크 열심히 쓰고 지하철 타고 열심히 일하고 있죠. 예, 그런 부분을 봤을 때는 오히려 마스크 수요는 전 세계적으로 증가할 추세에 있을 수밖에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 보시는 게 마스크 한 개당 판매 가격인데 이제 약국에서 공정 마스크로 천오백 원에 일괄적으로 판매를 하고 있고 조금 더 싸게 덴탈 마스크는 육백오십 원에도 팔고 오백 원에도 팔고 티몬에서 일회용 마스크는 또 이백삼십팔 원. 전체적으로 판매 가격이 좀 제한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마스크 제조 마진폭이 축소됐다라는 뉴스도 봤는데 음. 이만큼의 주가를 반영할 만큼 수익성이 나와줄까요?
일단 그 전에 한 뭐 천오백 원, 이천 원, 삼천 원 막 이렇게 올라갔을 때도 제, 제조사들은 그닥 그렇게 이익을 보진 못했습니다.
네.
예, 유통업자들이 이익을 본 거지 사실은 이제 만드는 업체들은 기존 기본적으로 마진이 딱 정해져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유통업자들에게
원료 가격이 올라간다 하더라도 큐가 증가한다라고 봤을 때는 오히려 더 그 소비가 늘어나고 큐가 증가하면 그만큼을 다 메꿔줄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은 충분히 있고요. 지금은 마스크가 한동안 비싸고 품귀 현상이 있기 때문에 마스크를 뭐 저도 그랬지만 이, 삼 일씩 쓰고 다니고 했었는데, 예, 일주일 쓰면 좀 많이 더러워지죠.
저 일주일까지 써봤어요. 네.
<laughs> 그죠?
네.
예. 근데 이제 그런 것들이 좀 가격이 내려가면 사람들이 조금 더 가볍게 하루 이틀 쓰고 버리고 또 다시 또 사고 하는, 하게 되면 이 소비량 자체가 더 늘어날 수 있다라는 부분에서, 그리고 또 여름이지 않습니까?
네. 어, 네네.
그러면 마스크 한번 착용하고 나면 되게 좀 찝찝해질 수 있습니다.
음. 습하고요.
그렇죠.
네.
예. 그러면 오염이 더 빨리 되기 때문에 오히려 마스크 수요량은 더 늘어날 수 있다. 그리고 지금 이제 어디든지 살 수 있죠, 지금은. 예.
음, 그러면요. 지금 여기서 오공이든 마스크주든 또 한 번의 장대 양봉이 나오기 위해선 음. 수출이라는 좀 강한 모멘텀이 음. 나와줘야만 가능하지 않을까 싶은데 마스크주에 대한 가격 전략, 오공에 대한 가격 전략 같이 세워볼게요.
일단 오공은 오늘, 오늘 중을 보면 너무 많이 올랐죠.
네.
지금 저도 이제 원고를 쓸 때보다도 더 올라 있는 것 같은데, 일단 지금 뭐 차트를 보면 워낙 지금 좋은 차트입니다.
네.
오랫동안 기었고 한번 들어주기 되게 좋은 차트이기 때문에 상승 추세는 이어갈 걸로 좀 보는데, 오늘 사시는, 따라 사시는 것보다는 조금 좀 눌리고 눌렸다 갈 걸로 보입니다. 그래서 한 뭐 육천 원대 초반까지 좀 밀린다든지 할 때 좀 들어가시는 게 맞을 것 같고요. 목표가는 한 팔천 원 정도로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오히려 마스크 관련돼서는 오공 말고도 다른 종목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조금 더 그 실체가 좀 분명하고 마스크에 좀 집중되어 있는 회사들 위주로 좀 보시는 게 맞지 않겠나 보고 있습니다.
조정시 매수 전략 유효하다 하고 오공은 오늘 좀 많이 올랐으니까요. 현재 구간에서 추격 매수는 하지 말자라고도 더해주셨습니다. 세 번째, 꼭 나와야 되는 손소독제. 그 안에서는 한국알콜을 꼽아봤습니다. 이 손소독제로 솔직히 한국알콜의 일 분기 실적이 한 전년 동기 대비 사십오 퍼센트인가 뭐 상승을 했더라고요. 이 분기 실적도 기대해봐도 괜찮을까요?
이게 똑같은 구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예, 저는 기대를 해도 된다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어, 결, 점수는 칠십 점.
점수는?
예.
백 점 만점에 칠십 점 주셨습니다. 한국알콜 한번 지금 가격 볼게요. 어, 그래도 삼 퍼센트 안팎의 상승 유지하고 있고 한 만 오천칠백 원에서 움직이는데 손소독제주 한국알콜 말고도 또 눈에 띄는 게 있었나요?
한국알콜 말고도 이제 그 계면활성제를 만드는 회사들 위주로 해서 좀 많이 주가가 움직였었는데 가장 대장은 이제 역시나 뭐 한국알콜이라고 보시는 게 맞을 것 같고요.
네. 오.
손소독제 그 원료를 주로 이제 담당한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일단 손소독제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요즘에 사람들 습관적으로 지금 건물 앞에 우리나라 굉장히 손소독제 후하죠. 어딜 가나 있습니다. 지금 저희 방송국 앞에도 있고.
택시를 타면은 다 비치가 되어 있어요.
그렇죠. 그리고 대중교통에도 있고.
어딜 가든요. 네.
그러니까 습관적으로 지금 이렇게 하죠, 보면.
음.
근데 대부분 보면 그 요즘에 보습 기능까지 있는 것들이 있더라고요.
아, 원래 초반에는 바르고 나면 손이 건조해졌었는데.
그래서 예, 그렇죠. 원래 손소독제가 주로 이제 의사분들이나 간호사분들이 급할 때 빨리빨리 이제 하늘 때 많이 쓰시거든요.
네.
이제 그런, 그런 것들은 되게 손을 건조하게 만들었었는데 이것도 이제 자꾸 많이 쓰다 보니까 조금 이제 좀 좋아지는 품질을 향상시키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음, 음. 네.
마스크랑 마찬가지로 이것도 사용량 큐가 증가할 수밖에 없다. 그리고 일상생활을 계속 영위해 가면서 경제활동을 하면서 코로나를 극복해야 되는 지금 상황이라고 봤을 때는 여전히 마스크와 손소독제의 수요는 계속 꾸준히 증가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라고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대부분의 코로나십구 관련 수혜주들 다 좋게 좋은 점수 주시면서 지금 다시 봐야 될 때다라고 짚어주셨거든요. 그럼 투자 매력도가 높은 편인데 가격 전략 어떻게 세워야 될지 전해주세요.
음. 일단은 지금 가격 그 차트 보면 뭐 오랫동안 옆으로 좀 횡보를 했죠.
네.
예. 가격대가 지금 한 만 사천 원, 만 오천 원 밑으로 빠지면 다시 반등이 나오고, 그다음에 그 위로 올라가서 지금 한 만 팔천 원 근처 가면 또 눌리는 그런 현상이 나오고 있는데, 이 만 팔천 원 부근을 어떻게 돌파하느냐의 문제가 그 다음에 이제 레벨을 정할 것 같고요. 그러니까 단기적으로는 뭐 일 차적인 목표는 한 만 팔천 원 정도를 보시고, 예, 이 차로 조금 더 여기서 돌파를 하게 된다라고 하면 그전 고점이었던 한번 갔다 왔던 길이죠.
음.
예, 갔다 왔던 길인 이만 원까지도 충분히 어, 가능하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네, 이전에 막 급등하면서 과열됐을 때는 저희가 이 종목군에 대해서 긍정적인 의견 못 드릴 수도 있었는데요.
음.
이제는 가격적으로도 많이 조정을 받았고 또 관심권 안에서 살짝 소외받을 때 다시 한번 모멘텀으로 접근해보자 의견 주셨습니다. 마지막으로 네 번째 관련주 볼게요.
파미셀은요, 여기저기 묶이는 게 많더라고요.
네.
진단키트로도 묶이고 치료제로도 묶이고 음. 나를 거치는 파미셀, 과연 이 종목에 대한 백 점 만점의 투자 매력도 점수는 몇 점일까요?
파미셀은 제가 팔십 점 드리겠습니다.
팔십 점, 높네요.
예, 예, 그렇습니다.
앞서 씨젠하고 거의 지금 투탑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 파미셀 하면은 가장 먼저 검색어에 뜨는 게 뉴클레시, 뉴클레오시드예요.
예. 예.
어떤 원료인가요, 이게?
음, 파미셀은 뉴클레오시드의 성장성에 주목을 해야 된다 좀 보고 있는데, 난 파미셀이 지금 그나마 주가가 좀 많이 못 가는 이유 중에 하나가 약간 박스권을 형성하고 있는 상황이죠.
네. 차트상으로요.
예, 어제도 이제 좋은 뉴스가 하나 나왔습니다.
네.
이제 발기부전 치료제 관련돼서 임상 허가가 나왔는데, 일단 그거, 그거 말고도 근본적으로 지금 시장에서 주목하고 있는 거는 여전히 뉴클레오시드라는 건데, 뉴클레오시드 자체가 뭐 쉽게 얘기하면 유전자 치료제라든지 진-, 유전자를 기반으로 한 진단 키트들의 뭐 원료, 예, 쌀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바이오의 뭐 쌀이다라는 얘기도 지금 하고 있는데, 구체적으로 내용을 보면 유전자 치료제 및 유전자 진단용, 진단용, 진단을 할 때 쓰는 물질 중에 올리고뉴클레오티드라는 게 있습니다. 아, 이거 굉장히 발음이 어려운데 제가 파미셀 회사 사이트 들어가서 예, 예, 본 건데, 올리고뉴클레오, 올리고뉴클레, 뉴클레티드, 예, 뉴클레오티드죠.
네. 어, 직접 보신 거예요? 네. <laughs>
예, 그거 결국에는 이거를 만들 때 뉴클레오시드가 들어갑니다. 예, 그러니까 월, 이거 어떤 거를 만들기 위한 기본적인 원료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 네.
그러다 보니까 이게 이제 진단 키트 관련돼서 아니면 유전자를 기반으로 한 백신, 모더나가 주로 하는 게 이제 엠알엔에이 뭐 해가지고 하죠. 예, 그런 것들이 이제 주로 이 원료를 써야 되는 거고요. 그리고 치료제, 그다음에 치료제도 마찬가지로 유전자 관련된 치료제들은 다 이 원료를 써야 된다라는 부분에서 파미셀을 좀 더 주목해 봐야 된다라고 이제 의, 뭐 원료 의약품 주로 좀 주목을 해봐야 되고요. 시장 점유율이 무려, 무려 팔십 퍼센트입니다.
팔십 퍼센트.
예.
그만큼 독점하고 있네요.
예.
오늘은 또 모더나 때문에 같이 올랐는데 모더나가 다음 달에 코로나 임상 삼 상 돌입을 예정하고 있고 국내 증시에서 모더나 관련주가 몇 개 없습니다.
예.
대표적으로 파미셀 하나만 보실 텐데 같이 오를 수 있어요.
음.
가격 전략 지금 매수 가능한지도 여쭤볼게요.
예. 일단 지금 차트상으로 보시면 뭐 이것도 마찬가지로 지금 저점을 계속 높여가고 있는 상황이죠. 근데 물론 이제 각도가 약간 좀 누우면서 지금은 약간 박스권을 형성하려고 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만 원대 초반에서 이제 반등을 줘서 이만 오천 원 부근이 넘어가면 좀 눌리는 현상이 나오고 있는데, 이만 오천 원을 돌파해서 지지를 해준다라고 하면 충분히 삼만 원까지도 갈 수 있다라고 보고 있고요.
음.
지금도 이만 한 뭐 이만 원대 초반이라든지 이만 이천 원 밑으로 빠진다라고 하면 충분히 매수할 수 있는 가격대라고 보고 있습니다. 어,
네, 매수가 이만 이천 원, 목표 주가 삼만 원 제시해드렸습니다. 오늘 나온 네 가지 종목이 나름 다 고득점을 받았어요. 다시 한번 코로나십구 관련주 봐야 될 때라는 점 기억해 주시면서 목표가 다시 소개해드릴게요. 씨젠은 십사만 원의 목표 주가를, 오공은 팔천 원의 목표 주가 제시했습니다. 하지만 오늘장 추격 매수는 하지 말자라는 점도 더해드렸고요. 한국알콜은 이만 원, 그리고 마지막으로 파미셀은 삼만 원 제시해드렸습니다. 가격 전략 참고해 보시기 바랄게요. 지금까지 이권희 차장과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